안녕하세요. 오늘 스핑크스를 접어볼 거예요. 어렵진 않아요. 접어볼까요? 먼저 스핑크스를 이렇게 길게 선을 이어줘요. 그 다음 좀 긴 세모를 이렇게, 자, 이렇게 머리는 다 완성됐고요. 그 다음엔 좀 잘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여기 끝까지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. 이렇게 선을 이으고 여기 있다 누가 있는지 그림만 쓰면 돼요. 엄청 쉽죠? 이제 끝났어요. 비슷하죠? 그럼 자, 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